우리나라 국민 팔십 퍼센트가 평생 동안 한 번 이상 경험하고 직장인의 오십 퍼센트는 매년 겪는다는 현대인의 흔한 통증이 있습니다. 허리 근육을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근육의 긴장 등으로 발생하는 허리 부위 통증이 그건데요. 특히 오랜 시간 앉아서 업무를 보며 허리 펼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들은 잦은 허리 통증에 시달리며 척추 건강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장시간 앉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허리가 많이 뻐근하고 묵직하고 뭐 머리를 감을 때도 이제 앞으로 허리를 구부렸을 때 되게 통증이 심했어요.
통증이 조금 오래되면 잔존 증상이라는 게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심한 상태에서 딱 치료했을 때 팔십 퍼센트 환자들이 아직도 통증이 좀 남아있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만큼 초기 치료에 딱 치료를 하는 게 그런 잔존 증상들을 조금 덜 느끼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겠고요.
우리 몸의 중심이 되는 허리. 무거운 체중을 지탱하고 있을 뿐 아니라 다양한 방향으로 운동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로 인한 통증이 발생하기 쉬운데요. 허리에 통증이 발생하면 앉지도 서지도 못하는 등 일상생활에 불편이 생기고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만성 요통으로 지속적인 통증에 시달릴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대인의 잦은 허리 통증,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온에어닥터스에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척추 건강의 적신호, 허리 통증의 모든 것, 정형외과 전문의 황상필 원장과 함께합니다.
보통 허리에서 발생하는 통증이 있을 때 요통이라고 합니다. 교과서적으로는 어, 특, 특정 부위, 그러니까 어느 부위부터 어느 부위까지 요통이다라고 정의할 수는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원인이 너무 다양하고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 허리 주변부에서 통증이 있으면 요통이 있다라고 합니다. 가장 큰 원인은 이제 척추에서 발생하는 원인이죠. 뭐 허리 근육, 허리 관절, 디스크 등등에서 발생하는 게 가장 크고요. 그 이외의 것들은 어, 뭐 심인성, 뭐 스트레스를 받으면 허리가 아프기도 하고요. 혈관성, 뭐 복부 대동맥이라든지 혈관이 막히게 되면은 허리 통증이 또 오기도 하고, 뭐 신경성, 예를 들어서 신경 어딘가에 종양이 있을 때도 이렇게 통증이 오기도 합니다.
허리 통증의 가장 빈번한 원인은 척추와 주변 구조물에 의해 생기는 척추성 허리 통증인데요. 허리는 척추뼈를 서로 연결하는 인대와 뼈 사이 충격을 흡수해주는 디스크가 안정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허리뼈 주위에는 척추 세움근 등 다양한 근육들이 둘러싸고 있어서 허리를 꼿꼿이 세우거나 굽히고 물건을 들어올리는 등의 움직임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때 허리에 무리한 압력이 가해지거나 긴장 상태로 인해 조직이 손상되거나 피로를 일으켜 허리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급성인 경우와 만성인 경우를 탁 나누는 주수적인 기준은 없고요. 어, 보통 외상, 예를 들어서 뭐 무거운 거 들다가 삐끗했다든지 아니면은 운동하다가 삐끗하면은 급성 요통이라고 보통 진단을 하고요. 만성 요통은 급성 요통이 오래되었을 때, 뭐 조금 주수를 굳이 따지자면 육 주 이상 통증이 지속되었을 때 만성 요통, 혹은 이전부터 계속 있었던 통증을 그냥 만성 요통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실은 허리 통증의 원인의 팔십오 퍼센트가 원인 미상입니다. 하지만 원인이 밝혀진 것 중에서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디스크입니다. 원인이 밝혀진 것 중에는 디스크가 가장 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상생활 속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는 허리 통증. 올바르지 않은 자세로 오랜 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경우, 허리 근력이 약하거나 피로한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운동을 하거나 무거운 걸 드는 등 무리하게 사용하는 경우, 비만이나 임신으로 척추의 부담이 증가하거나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척추의 퇴행성 변화로 잦은 허리 통증을 겪게 되는데요. 연간 허리 통증 유병률은 십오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로 보고되고 있고, 특히 허리 통증은 병원을 방문하는 사람들의 주요 원인 증상 중 다섯 번째 빈도를 차지할 정도로 흔하게 발생하는 만큼 일상생활 속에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인간이 원래 직립보행을 하면서부터 얻은 것이 바로 이 허리 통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주로 의자에 앉거나 아니면 바닥에 앉아서 아니면 쭈그려 가지고 이렇게 밥 매는 동작, 이런 동작들이 어, 가장 흔하게 허리 통증 유발하는 자세들이죠. 그래서 보통 공부하는 학생들도 허리가 아프고, 시골에서 농사 짓는 어르신들도 허리가 아프고, 일반들도 계속 사무직에서 이제 책상에 앉아서 일만 하다 보니까 허리가 아픈 경우가 흔하죠. 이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런 자세에서 발생하는 근육과 그리고 관절의 퇴화도 물론 원인이 있겠지만은 디스크가 가장 빨리 망가지는 자세들이기도 하기 때문에 허리 통증의 가장 큰 원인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과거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에서 허리 통증을 많이 호소했다면 최근에는 잘못된 자세 등으로 이십, 삼십 대 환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반복되는 허리 통증으로 병원을 찾은 삼십 대 여성.
장시간 앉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허리가 많이 뻐근하고 묵직하고 뭐 머리를 감을 때도 이제 앞으로 허리를 구부렸을 때 되게 통증이 심했어요. 아플 때마다 스트레칭을 했는데도 별다른 호전은 없었어요.
뻐근한 허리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은 승현 씨.
장시간 앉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자세가 좀 엉망이고 하니까 한 달 전부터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왼쪽 허리 쪽이 찌릿하고 묵직한 통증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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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먼저 자세한 병력 청취를 통해 환자의 통증 증상을 꼼꼼히 체크하는데요. 신체 검진을 통해 서거나 걷는 자세에 문제가 있는지, 척추 운동 범위에 제한은 없는지, 통증을 유발하는 특정 자세가 있는지, 허리 통증의 원인이 되는 척추 질환 가능성을 체크하는데요.
어, 허리를 구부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뭐 앉아서 뭐 하기도 너무 힘들 정도로 통증이 있어요. 걸어 다니기에는 오히려 편해, 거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허리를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는 통증을 많이 느끼진 않는데, 허리를 움직여서 뭘 해야 될 때는 허리를 많이 아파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증상만으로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처음에 왔을 때 어, 뭐 때문인지 일단 모르기 때문에 근육에 준해서 먼저 약이나 물리치료를 먼저 하는 편이고요. 그래도 호전이 없으면 척추 자체, 뭐 그 중에서도 디스크 이 문제일 가능성이 높으면 엠알아이를 찍어서 확인을 해보죠.
허리를 구부리거나 앉았을 때 통증이 증가하면 급성 허리 디스크를 의심할 수 있고, 허리를 뒤로 젖힐 때 아픈 경우 척추관 협착증, 걸을 때 아프면 척추 전방전이증, 허리를 돌릴 때 모두 아픈 경우 염좌에 의한 급성 요통, 동작과 상관없이 아프다면 내장 염증이나 만성 요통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만으로 통증의 원인과 질환을 감별하기 어려운 만큼 검사를 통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진단에는 가장 흔하게 엑스레이 그리고 엠알아이가 있습니다. 실은 엑스레이상에서 보이는 건 별로 없습니다. 그냥 뼈의 간격 아니면 뼈의 배열 등을 보는 건데, 혹시라도 다른 문제가 어, 있을까봐 엑스레이를 찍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도 뭐 물리치료나 약을 할 때는 어쨌든 엑스레이를 기반으로 한번 보고 나서 처방을 하는 편이고, 그래도 호전이 없으면은 디스크 아니면은 협착 아니면 신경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엠알아이를 찍습니다. 허리를 굽혔다 펼, 펴는 동작이 너무 불편한데 하루 이틀 정도 쉬었는데도 호전이 없다 그러면 그냥 바로 오시는 게 낫습니다. 아, 이게 내가 이전에 느껴보지 못했던 통증이다 싶으면 그냥 하루 이틀 기다려보다가 그냥 바로 병원에 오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한 번 생긴 요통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이 년 이내에 재발하거나 만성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고, 계속되는 허리 통증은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같은 척추 질환이 원인일 수 있는 만큼 허리 통증 발생 시 통증의 원인을 정확히 진단하고 초기 치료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먼저 소염진통제 그리고 근육이완제 등을 먼저 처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간단한 물리치료 아니면은 손으로 주물러주는 도수치료 같은 걸 먼저 권합니다.
그 다음에도 효과가 없으면 그 다음엔 주사. 주사도 이제는 근육에 놓는 주사가 있고 허리 관절 아니면 허리 신경에다 놓는 주사가 있는데 그때그때 증상에 맞춰서 변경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도 호전이 없으면 엠알아이를 찍고 이제 다른 치료 방법을 선택을 하게 되겠죠.
다양한 이유로 생기는 허리 통증. 환자별 허리 통증 증상과 정도에 맞는 치료 계획을 세워 치료하게 되는데요. 심하지 않은 허리 통증의 경우 비수술적 치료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근골격계 통증 치료에 널리 사용하는 체외 충격파 치료. 통증이 있는 손상 부위에 충격파를 가해 치료하는데요. 새로운 혈관 형성을 도와 주변 힘줄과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허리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
체외 충격파는 이 근육이나 근막에 충격을 주어서 이 염증 조직들을 풀어주는 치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치료들은 당장에 다이렉트하게 이펙트가 딱 있는 게 아니고요. 먼저 충격을 먼저 주고 나서 휴식 시간에 풀립니다. 그에 반해서 도수치료는 먼저 경직되어 있는 근육이나 인대들을 풀어주는 게 먼저기 때문에 조금 더 다이렉트한 효과가 빨리 나타나는 편이고 그런 차이가 있겠습니다.
일상에서 반복되는 잘못된 자세가 척추의 불균형을 가져오고 급기야 허리 통증을 부르는데요. 손으로 척추와 관절을 직접 자극해 통증을 개선하는 도수치료. 통증으로 인해 굳고 뭉친 허리 주변의 근육과 인대를 충분히 이완시켜 주는데요. 틀어진 척추를 본래 자리로 바로잡아 통증으로 제한됐던 허리의 움직임을 개선해주고 통증 증상도 완화시켜줍니다.
치료사가 직접 관절이나 근육에 문제가 있는 부분을 찾아내서 변형된 근육을 치료하고 이제 굳어있는 관절을 풀어주어서 그 허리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체중이 밑으로, 앞으로 밑으로 빠지면서 이 뒤에 허리뼈나 척추 기립근에 부하가 많이 걸리고 텐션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줄여주는 이완하는 마사지 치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허리 통증이 생겼을 때 당황하기 마련인데요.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으로 위기 상황에 대처해보세요.
골반뼈나 어, 허벅지 정도까지 오는 높이에 이런 침대나 식탁 위에서 시행하시면 되고요. 튀어나온 골반뼈가 이 침대 위에 꼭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엎드리시고, 그래서 요 뼈가 올라와 있어야 되고 허리가 꺾이면 안 되고요. 허리가 이렇게 평평하게 놓여져야 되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에 힘을 뺄게요. 전체 무게의 이분의 일 정도 되는 무게로 이게 떨어져야 되고, 이 허리에서 이렇게 견인이 일어나야 됩니다. 쉴 때는 천천히 양쪽 다리를 천천히 이렇게.
주의할 점은 허리 견인을 했을 때 통증이 심해지거나 조금 더 아픈 느낌이 들면 중지를 하시고, 시원하거나 편안한 느낌이 들면은 디스크가 회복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 디스, 요통의 적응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끝낼 때는 천천히 하시고, 그래서 다리가 힘이 실린 상태에서 배에 가볍게 긴장하시고 양쪽 상체를 이용해서 천천히 일어나세요.
허리 통증이 있으면 운동을 피해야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허리가 통증이 심할 때에는 근육 자체가 경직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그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그 경직이 더 심해지게 돼 있습니다. 증상이 더 악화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있을 때는 운동을 피해야 합니다.
몸무게가 줄어들면 허리 통증도 줄어든다는데 사실인가요?
오, 맞습니다. 몸무게 자체가 가장 많이 하는 일이 어, 허리의 디스크에 하중을 더 많이 느끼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중이 빠지면 빠질수록 허리 통증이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거꾸로 매달리면 허리 통증이 줄어든다는데 맞나요?
세모입니다. 예를 들어서 허리 근육 자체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은 허리 인대나 관절에 문제가 있을 때는 허리를 이렇게 거꾸로 했을 때 늘려주면은 통증이 완화되는 경우도 있는데, 오히려 허리 디스크가 터져서 충격이 있는 상태에서는 오히려 거꾸로 했을 때 넓어지면서 오히려 디스크가 더 나오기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큰 문제 없이 그냥 간단한 물리치료나 약으로 좋아지는 경우에는 가서 거꾸로 매달리는 것도 괜찮지만, 만약에 증상 자체가 심각하고 아 이게 디스크일지도 모르겠네 라는 생각이 드시면 거꾸로 매달리는 거는 안 하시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허리 통증으로 시작해 단순한 증상으로 여기기 쉽지만 지속되면 만성 통증으로 잦은 통증에 시달리게 되고 척추의 퇴행성 변화도 빨라져 척추 질환의 위험도 높아지게 되는데요. 평소 척추 건강을 지키고 허리 통증을 예방하는 올바른 자세와 생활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는 구부정해지지 않게 주의하고요. 물건을 들어올릴 때도 허리에 갑작스런 충격과 부담을 최대한 줄이는 등 일상생활에서 허리에 부담이 없는 바른 자세로 허리 통증을 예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평상시에 몸 관리예요. 체중 조절, 달리기, 걷기, 그리고 집에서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팔굽혀펴기. 어떻게 보면은 이런 간단한 동작들 자체가 허리를 다 강하게 만들어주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습관들을 통해서 어깨도 펴지고 그리고 허리의 근육도 굉장히 잘 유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꾸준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건 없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흔한 허리 통증. 우리 몸을 지탱하고 중심이 되는 허리가 아프면 많은 신체 활동이 제한되고 일상생활의 불편과 함께 활력마저 잃게 됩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위해 지켜야 할 허리 건강. 통증으로부터 지켜내세요.